인천 이 호선 역 근처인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도 좋고 평수도 잘 나왔는데 분양가가 무려 극초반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검단사거리역까지 도보로 팔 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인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한 이십오 평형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오늘의 집은 가성비가 정말 너무 좋은 집입니다. 거의 뭐 신혼부부나 삼 인 사 인 가구까지도 거주할 만한 사이즈인데 분양가가 무려 이억 극초반입니다. 거의 이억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출 조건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전액 대출까지도 가능한 현장이지만 대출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모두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건 유선상 문의해 주시면 보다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집은 입지 조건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무엇보다 역이 가깝기 때문에 또 검단사거리역이 굉장히 크니까 거기 주변에 있는 여러 상권들을 전부 다 이용할 수가 있고 검단 먹거리 타운까지도 도보로 십 분 이내 이동할 수 있는 위치인데 집 주변은 구축 아파트들로 이루어진 조용한 동네이기 때문에 사시는 데는 굉장히 쾌적하면서 원하시는 상권을 누리기 좋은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무려 웬만한 일 점 오룸 오피스텔, 복층 오피스텔 가격으로 쓰리룸을 분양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주변에서도 여기가 지금 제일 저렴해요. 그러면 지금 바로 전실 입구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인천 이 호선 역세권의 투룸 분양가 일억 중반 초가성비 현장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집에 있는 쓰리룸입니다. 지금 총 세 세대 남아있는데요. 오늘 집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 전실 입구 같은 경우는 길이가 좀 긴 편이고요. 키 큰 장으로 세 칸 잘 들어가 있고 띄움 시공, 단차 시공 되어 있으면서 일괄소등 스위치까지 들어가 있는데 중문도 설치되어 있잖아요. 근데 중문이 무려 자동 중문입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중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들어가서 보시면 오늘 집은 쓰리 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거실 딱 들어왔는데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가 막힌 게 하나도 없고 향이 남서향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채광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이렇게 해가 잘 드는 모습 보이시고, 자, 이 거실 사이즈가요 삼천육백에 삼천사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웬만한 이십사 평 아파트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샤시가 굉장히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 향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이렇게 구축 아파트들로 주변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데는 굉장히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 가깝기 때문에 대형 상권들도 전부 이용할 수 있는데 우리 집 바로 근처에는 뭐 편의점이나 빨래방, 카페나 치킨집 뭐 이런 동네 상권들도 전부 구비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삼성 스탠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또 제공이 되고 있고요. 위쪽에는 엘이디 매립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메인 등도 좀 멋스러운 걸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집 같은 경우는 재분양하는 현장이다 보니까 조금 벽지나 이런 게 하늘색이라서 좀 촌스러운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예전 가격입니다. 여기 주변에도 지금 쓰리룸 거의 다 이억 중반 정도 하거든요. 근데 오늘 집은 이억 극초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지 정도는 만약에 뭐 개인 취향이 안 맞으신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뭐 어떻게든 여기 건축 사장님한테 아예 흰색 실크 벽지로 바꿔달라던가 이런 것도 제가 잘 한번 딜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디귿자형 주방이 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오늘 집 주방 같은 경우는 냉장고 공간이 두 대 들어갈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뭐 김치냉장고 하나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일반 냉장고, 냉동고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냉장고 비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또 상부장도 잘 들어가 있고요. 디귿자 주방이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그래도 꽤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장, 상부장 전부 다 잘 들어가 있고 밥솥 자리랑 전자레인지 자리까지도 미리 잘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실용성 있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단차를 줘서 이렇게 식탁 공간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세 분이서 식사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한 네 분 정도 되신다 그러면은 식탁을 따로 구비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위목 수전 잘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넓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선반들을 미리 시공을 해놨다 보니까 그래도 주방 공간에 좀 신경을 많이 쓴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마블 모양의 타일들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삼 구짜리 인덕션 하이라이트 잘 들어가 있고 이 옆에는 닦기 쉽게 이렇게 스텐으로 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대형 후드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동선상 주방 바로 옆에 있는 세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리면요. 세 번째 방은 이렇게 발코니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발코니 공간 제외하고 사이즈가 이천오백에 이천사백 정도 나오는 아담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방은 제 생각에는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는 아니다 보니까 자녀방으로 드릴 수도 있는데 발코니 공간이 있고 하니까 삼 인 정도 가구라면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소방창이랑 또 이렇게 위쪽에 샤시가 잘 되어 있고 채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창이 예쁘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해도 밑에 잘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발코니 공간이 좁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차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큰 거 놓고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안방 두 번째 방 그리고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가는 길에 전실 입구 옆에 보면은 이제 메인 욕실이 나오는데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는 샤워기랑 코너 선반에 해바라기 수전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 거울장에 세면대 양변기까지 잘 들어가 있으면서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입구 앞에 보이는 메인 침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침실은 침실 공간과 부부욕실 구비가 되어 있는데 부부욕실 제외하고 사이즈가 삼천삼백에 삼천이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그냥 전형적인 안방 사이즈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집은 쓰리베이다 보니까 거실하고 창이 같습니다. 안방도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이중창 샤시 잘 되어 있는데 창 열어보면 환기도 굉장히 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부욕실이 조금 특이한데 중간에 이제 삼연동 중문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영림골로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완전히 건식과 습식을 나눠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건식 세면대 밖으로 잘 빠져 있고 이 옆에는 이렇게 장도 하나 놔져 있습니다. 이 옆에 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헤어드라이기 같은 거, 고데기 같은 거 놓으시고 이쪽에서 세팅하거나 머리 말리시고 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또 칫솔걸이나 비누걸이, 거울도 잘 들어가 있고 이 안쪽으로 해가지고 화장실 공간, 양변기랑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에 환기창까지 잘 놔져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이렇게 환기창이 있다 보니까 곰팡이 걱정은 좀 덜으실 수 있을 것 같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들어갈 정도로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삼천에 이천칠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 이 방을 자녀방으로 드리기에도 충분하고, 아니면 이제 서재나 작업실이나 취미방 여러 용도로 활용하시기에 사이즈가 정말 괜찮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인천 이 호선 검단사거리역 검단 먹거리타운까지 도보로 팔 분이면 이동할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방금 보여드린 구조로 잘 되어 있고, 오늘 집은 창도 큰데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남서향에다가 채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집에 전체적으로 환기나 통풍에 굉장히 또 좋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역이 가까우니까 당연히 인프라가 굉장히 형성이 잘 되어 있고, 또 조용한 주거지역이 있다 보니까 이런 위치에 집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집이 너무 괜찮은 게, 심지어 가격도 너무 저렴합니다. 이억 극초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억 오천, 이억 사천도 안 되는 가격에 오늘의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오늘 영상이 괜찮으시면 나와서 한번 직접 보시고 결정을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아무리 영상을 노력해서 찍어도 실제로 보시는 거랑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도 실제로 와서 보면 집이 영상보다는 조금 더 크게 보일 것 같아요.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신축이니까 대출 조건도 굉장히 좋으니까 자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월세 내는 거 아까우신 분들 이번 기회에 내 집 마련하시고 월세 낼 돈으로 원금이랑 이자 같이 갚는 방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집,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